일상의 소소한 아름다움을 발견하는 언니 story mom입니다. 오늘은 일상의 소중함을 깨닫게 해줄 너무 좋은 책, 오늘 내가 살아갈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 나누고자 하는데요. 제가 막내 때 읽었으니까 좀 오래된 책인데, 위지안이라는 분, 지금은 안타깝게도 살아계시잖아요. 30세에 모든 것들을 다 이뤘어요. 아주 유명한 대학의 교수이기도 했고요. 사랑하는 아들도 있었고, 또 자상한 남편과 행복한 그 시점에서 말기 암 선고를 받게 돼요. 그래서 뼈가 녹아내리는 그 고통 가운데서도 생의 의미에 대해서 블로그에 기록하기 시작하고요. 그리고 많은 울림을 줘요. 삶의 끝에 와서 알게 된 것들에 대한 기록이에요. 그래서 정말 추천드리고 싶고 굉장히 좋은 책인데 그 중에 몇 가지만 소개를 하려고 해요. 생의 끝에 오니까 많은 사람들의 얼굴들이 스쳐갔대요. 근데 가장 소중한 사람의 얼굴이 남아있었어요. 남편에게 울면서 애원을 하기 시작해요. 아기 데려다줘. 보고 싶어, 우리 아기. 그 아기의 별칭이 감자였거든요. 그 감자를 생각하면서 쓴 글이에요. 뭔가를 이루기 위해 전속력으로 달리는 것보다 곁에 있는 이의 손을 한 번 더 잡아보는 것이 훨씬 값진 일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다는 이야기가 나와요. 그리고 두 번째 이야기는요. 온몸에 이제 암이 전이되면서 가슴을 절제해야 되는 수술이 남아 있었어요. 그런데 이제 남편에게 그 얘기를 했더니 남편이 하는 말이죠. 그냥 살아만 주면 돼. 살아서 내 옆에 있어주면, 우리 감자의 엄마로 있어주면 나는 그 이상으로 지안 당신에게 바라는 게 없어. 가슴이 있건 없건, 평생 휠체어에 있건 침대에 누워 있건 그건 지금처럼, 그저 지금처럼 나랑 웃으면서 얘기할 수만 있으면 좋겠다고 이야기를 해요. 내 곁에 있어주면 된다고, 그것뿐이라고 이야기를 해요. 그리고 이런 고백이 있는데요. 나는 내 꿈을 이루고 나면 사랑할 시간이 충분히 주어질 거라고 여겼었다. 그러나 아니었다는 거죠. 틀렸다. 사랑은 나중에 하는 게 아니라 지금 하는 것이었다. 살아있는 지금 이 순간에. 굉장히 울림을 주는 내용이에요. 그리고 이것도 되게 좋은데요. 암으로 인해서 모든 것들이 단순해졌대요. 그리고 너무도 쉽게 삶이 즐거워졌대요. 나는 내 몫의 하루하루를 그냥 열심히 살면 되었대요. 돈이나 명예, 권력 그런 것들은 갖기도 어렵고 설령 가졌다 해도 죽을 때 가져갈 수 있는 것도 아니었고.
나는 그동안 불투명한 미래 행복을 위해 수많은 오늘을 희생하며 살았다. 저당 잡혔던 그 무수한 오늘들은 영원히 돌이킬 수 없다. 이제 나는 오늘 하루의 모든 것을 바친다. 주어진 하루를 온전히 살아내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 일인지 이제 알 것 같다. 나는 남들보다 더 즐거워할 자격이 충분히 있다. 살아갈 날들이 많지 않을 테니까. 네, 우리 다 언제 죽을지 모르잖아요. 그러니까 붙들 수 있는 건 오늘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이런 고백도 있어요. 그때서야 이제 꽃과 구름과 바람이 보이는 거예요. 우리에게 늘 있었던 거. 하늘은 매일같이 아름다운 것들 내게 주었지만 나는 정작 그 축복을 못 받고 있었다. 선물을 받으려면 두 손을 펼쳐야 하는데 내 손은 늘 뭔가를 꽉 쥐고 있었다. 그 이야기도 우리의 이야기이기도 하죠. 그리고 정말 존경스러운 부분들이 있는데요. 생의 마지막 순간까지 내 삶을 선택하는 최후의 권리를 행사할 것이라는 그런 고백을 하면서 운명이 나에게서 모든 것을 앗아간다 해도 결코 빼앗지 못할 단 한 가지가 있다. 그건 바로 선택의 권리일 것이다. 라고 얘기해요. 결코 내 스스로 내 삶을 포기하지 않을 것이다. 설령 죽음보다 큰 고통이 나의 목을 조를지라도 최후의 순간까지 즐겁고 유쾌하게 스스로 즐거울 수 있는 사람은 이 세상에 가장 강한 사람이다. 위지안님은 정말 그런 삶을 사셨어요. 끝까지. 그리고 이제 큰 병에 걸리면은 얼마나 더 살 수 있을까를 고민한대요. 근데 그거는 사실 알 수가 없다는 거죠. 내가 컨트롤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라는 거예요. 그래서 컨트롤할 수 있는 순간을 살기로 얘기하면서 마지막에 고백이 살 수 있는 날들을 가늠하며 애태우기보다는 눈앞에 주어진 하루를 멋지게 살아가는 것이 훨씬 괜찮은 방법 아닌가? 그런 생각을 갖고 있다면 슬픔마저도 힘이 된다고 고백해요. 너무 좋은 내용이 많아요. 이거를 <laughs> 제가 다 소개할 수는 당연히 없고요. 저작권적인 부분도 있고, 마지막에 이게 너무 제가 엄청 슬퍼가지고 이거를 참 그랬는데요. 이제 마지막을 앞두고 마지막에 이제 엄마 아빠에게도 얘기하고 그러는 거예요. 내가 죽으면은 1년에 한 번 우리 감자, 우리 사랑하는 아들을 데리고 와줄 수 있지? 도시 아이니까 좋은 공기를 자주 맡게 해줘야 돼.
근데 이제 눈물이 너무 나는 거예요. 이분이 그래서 왼손으로 가슴을 꾹 눌렀죠. 그래, 그러마. 나는 안다. 어둠 속에서 엄마도 두 손으로 당신 가슴을 꽉 눌러가고 참고 있다는 것을. 그리고 엄마 아빠 건강하게 오래 하는데 이제 말문을 더 이상 이제 얘기할 수가 없는 상황이 되었고요. 감정을 통제하기가 너무 어려웠대요. 더 말을 이을 수가 없었고 너무도 살고 싶었대요. 아무리 아프고 평생 이제 꼼짝없이 있는다고 하더라도 사랑하는 사람들 얼굴 보면서 그들이 즐거워할 때 같이 웃을 수만 있다면 더 바랄 것이 없을 것 같다고 얘기를 해요. 그만큼 살고 싶었던 거죠. 사랑하는 사람들을 더 보고 싶었고요. 그리고 마지막 이야기인데요. 만일 나에게 허락된 생이 여기까지라면 그것만으로도 의미가 있을 것이다. 부모로부터, 남편으로부터, 그리고 친구들로부터 인간이 받을 수 있는 가장 위대한 사랑을 오롯이 껴안은 채 떠날 수 있는 최고의 행복을 누렸으니까. 좋은 삶이었고 이 세상은 어지러울 정도로 아름다웠대요. 후회 없이 화내지 않고 떠날 수 있어서 참 좋다는 고백으로 마무리를 해요. 우리는 근데 그 오늘을 매일 살아가고 있잖아요. 기억해야 될 것 같아요. 그 오늘이 굉장히 특별한 날이라는 거를, 그리고 누군가를 사랑할 수 있는 충분한 날이라는 것을, 그래서 가까이 있는 내 가족, 그리고 친구, 또 내가 잘못한 사람, 그리고 내가 마음이 가고 떠오르는데 막상 연락을 못하는 그런 사람들에게도 오늘 연락을 하는 것이 정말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나중에 도서관이나 책을 사셔서 한번 소장하셔도 참 좋은 내용인 것 같아요.